안녕하세요. 애터미 황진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제 피부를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준 바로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 제품이에요. 요즘 제가 이 오일 세럼 미스트 덕분에 밤이고 낮이고 얼굴에 형광등을 켜고 다닙니다. 앱솔루트 기초 라인 굉장히 좋잖아요. 그 기초 라인에 이 미스트까지 더해지면서 정말 피부가 점점 더 예뻐지는 걸 경험하고 있습니다. 보통 미스트 제품들이 건조할 때 내 피부에 수분감을 주기 위해서 뿌려주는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는 내 피부를 개선을 시켜주는 기능성 미스트 제품이라서 사용하시면서 피부가 점점 예뻐지고 좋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킨케어 단계부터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메이크업 전후에도 사용할 수가 있는, 그리고 사이즈가 휴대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내가 원할 때마다 수시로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앱솔루트라는 이름이 들어갔잖아요. 앱솔루트만의 기술력을 가진 극강의 기능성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비율이 오일층이 23%, 수분층이 77%, 23대 77에서 유수분 밸런스의 최적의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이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사용하시기 전에 이 오일층과 수분층을 섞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꼭 흔들어서 이렇게 흔드시면 우윳빛깔로 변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게 이 오일층이 세럼 캡슐로 변환이 된 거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내 피부에 뿌려주시면 되는데 굉장히 미세하게 안개 분사로 분사가 돼요. 그래서 사용감이 굉장히 편안하고요. 향기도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향기를 맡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은은하게 향기가 너무 좋고요. 이 유수분 밸런스의 극강의 보습감을 느낄 수가 있는 제품이라서 지금처럼 이렇게 건조한 시즌에는 정말 정말 꼭 필수품으로 들고 다니시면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제품입니다. 이 오일 세럼 미스트 제품에는 보리시지 오일을 사용을 했어요. 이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고 피부에 풍부한 영양을 공급을 해주는데요. 이 보리시지 오일은 달맞이꽃보다 2.5배 높은 감마리놀렌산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노화 방지나 영양 공급, 그리고 피부결 케어, 보습 효과나 염증 억제에도 도움을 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베이스부터 남다릅니다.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는 유기농 인증을 받은 보성 녹차 추출물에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 더해졌고요.
녹차에는 항균 항산화 효과가 탁월해서 피부 진정, 보습, 여드름 케어 등의 피부 트러블 케어에도 도움을 주고요. 비피다 발효 용해물은 민감성 피부를 완화시켜 줄 수가 있고요. 피부의 장벽을 좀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안티에이징 효과도 있습니다. 앱솔루트 라인이다 보니까 앱솔루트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이 더해졌는데요. Selective Code Complex를 이 미스트에 넣어서 강력한 항산화, 보습, 안티에이징 효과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일 세럼 미스트로 내 피부 개선을 단기간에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특급 루틴이 있는데요. 바로 스킨케어 그 사이사이에 이 보습 레이어링을 해주는 거예요. 우선 세수를 하신 다음에 물기를 수건으로 닦지 마시고 바로 그 위에다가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스킨하고 앰플을 사용하시고 또 한번 미스트를 뿌려주시고, 그리고 로션과 세럼을 사용하시고 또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을 발라주신 다음에 마무리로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시면, 요즘 굉장히 건조한 시즌이라서 피부가 얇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또 잔주름도 생기기 쉬운 시기거든요. 근데 이런 시기에 굉장히 탁월한 윤기와 보습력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피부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미스트가 미스트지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는 애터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확실한 임상 실험 수치로 그 기능성을 증명을 받은 미스트 제품이에요. 그래서 정말 사용해 보시면서 꾸준히 사용해 보시면은 그 기능성을 직접 체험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또 아무리 좋아도 이렇게 많이 뿌리면 너무 무겁지 않을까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오일 세럼 미스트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전체가 오일이 아니고 오일층이 23%, 수분층이 77% 해서 최적의 비율로 제조가 된 제품이고, 뿌려보면 아시겠지만 흡수가 빨라요. 피부에 흡수가 빨라서 여러 번 이렇게 뿌리셔도 무겁지 않고 산뜻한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저도 다른 타 회사 제품의 오일 미스트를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뿌렸을 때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느낌은 있었는데 무겁더라고요. 조금 무겁고 여러 번 뿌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을 잘 안 하게 된 적이 있었는데, 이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뿌려도 답답하지 않고 반짝반짝 예쁘게 피부가 표현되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미스트 제품입니다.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를 사용하실 때는 그냥 쓰지 마시고 꼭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오일층하고 워터층이 처음에 분리가 돼 있다 보니까 흔들지 않고 그냥 쓰시면 밑에 수분층이 먼저 이렇게 얼굴에 뿌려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오일층만 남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전에 꼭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바로 섞이니까 꼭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세요. 근데 저도 가끔 깜빡하고 그냥 뚜껑 열어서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laughs> 이렇게 꼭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오일과 워터가 잘 섞여야 그 보습력 홀딩 효과를 극대치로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 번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서 뿌려도 전혀 무겁지 않고 좀 산뜻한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지성 피부인 분들도 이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피부 예민하신 민감성 피부 가지신 분들도 오일 세럼 미스트 사용하시면 좋아요. 제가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라서 예전부터 트러블 계속 달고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새로 사용하는 화장품은 처음에 확인하는 게 민감성 피부가 사용해도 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요. 근데 이 오일 세럼 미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 장벽 강화에도 좋고 베이스로 사용된 유기농 보성 녹차수가 오히려 피부 트러블 예방에도 더 좋기 때문에 다른 미스트 사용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가 있고요. 사용하시면서 피부도 튼튼해지고 더 예뻐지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개 분사로 굉장히 미세하게 분사가 되기 때문에 메이크업 위에 자꾸 뿌려도 메이크업이 전혀 무너짐 없이 반짝반짝 예쁜 꿀광 피부를 느끼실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미스트 하나로, 정말 이 오일 세럼 미스트 하나로 드라마틱하게 예뻐지는, 변화하는 내 피부를 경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꼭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애터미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 가격은 80ml 한 병에 19,800원이고요. 10,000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정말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좋은 효과를 느끼실 수 있는 기능성 미스트이니까 꼭 사용을 해보시고요. 좋은 피부, 예쁜 피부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도 앱솔루트 오일 세럼 미스트와 함께 예뻐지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